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랭리 윌로비 지역의 신규 분양 타운하우스 Newbury 타운하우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이저 밸리 지역의 많은 타운하우스와 콘도를 성공리에 분양시킨 젠테라 디벨롭먼트가 진행하는 뉴베리는 웨스트 랭리 지역에 위치한 총 팔십사 개의 쓰리 bedroom과 포 bedroom 타운하우스로 구성된 타운하우스입니다. 이번 첫 번째로 분양하는 Phase 원의 타운하우스는 열다섯 개의 쓰리 bedroom과 이 점 오 개의 bathroom 구조를 가진 타운하우스를 첫 번째로 분양할 예정이고, 이번에 분양하는 열다섯 개의 타운하우스는 기존의 삼 층 구조를 하고 있는 타운하우스와는 달리 이 층 구조를 하고 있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주차하고 계단을 많이 이용할 필요가 없어서 생활하시기에 더욱더 편리할 거라 예상됩니다. 뉴베리 타운하우스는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삼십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자세한 위치는 랭리 백구십칠 번 street과 칠십육 Avenue 인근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인근의 학교는 뉴베리 인근의 신설 초등학교가 오픈할 예정이고 피터 이와트 Middle School과 알리 마운튼 Secondary School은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의 편의시설로는 윌로우브룩 쇼핑몰과 티앤티 슈퍼마켓, 한인마트인 H마트와 한남마켓 등이 삼 점 삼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합니다. Highway number 원까지 오 분이면 진입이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분양하는 뉴베리 타운하우스의 구성은 쓰리 bedroom 플러스 로프트와 이 점 오 bathroom 구조를 가지고 있고 천오백오 square feet부터 천칠백칠십일 square feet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칼라 선택은 Dun과 Dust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 가능하고, 이번 Phase 원에 분양하는 타운하우스는 모두가 side by side garage를 가지고 있고 일 층에는 garage와 living room과 kitchen과 powder room, patio로 구성되고 이 층은 방 세 개와 세탁 공간, 욕실 두 개, 로프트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Showroom 보시겠습니다. Showroom은 거실과 kitchen, 화장실로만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가전제품으로는 KitchenAid appliance package가 제공될 예정이고 가스 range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Main층의 ceiling height는 십 피트 ceiling height를 가지고 있고 바닥 자작은 laminate floor가 main층에 설치될 예정이고 방은 카펫으로 기본 적용되어져 있는데 변경을 원하시는 분은 laminate floor로 방까지 변경 가능한 조건입니다.
냉난방 방식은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forced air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뜨거운 물은 탱크가 필요 없는 순간 온수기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여름철에 필요한 에어컨은 옵션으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뉴베리의 분양 조건은 예상 입주일은 이천이십삼 년 초반부터 중반 예상되고 deposit은 십 퍼센트 조건입니다. Strata fee는 square feet당 십이 센트가 책정될 예정입니다. 뉴베리 타운하우스 분양 시작 가격은 백오만 삼천구백 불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뉴베리 타운하우스 분양 신청 접수받고 있습니다. 랭리 윌로비 지역에 이 층 구조를 한 신규 분양 타운하우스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th love, seeing all that I can learn. Can you stay and I will grow?